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이 문제를 푸신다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 형태를 보시면 여기 있는 흑석점이 지금 당장 백이 이곳으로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석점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약점을 한번 지켜가 보고 싶은데, 자, 이와 같이 약점을 지키게 되면 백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두는 것은 이렇게 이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요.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이번에는 여기 있는 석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끊어가는 수, 막아가는 수 모두 해봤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자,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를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수는 여길 연결하는 순간, 자, 이곳으로 이렇게 지키면 여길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를 안 지킬 수는 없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그냥 단수 치는 수, 단순하게 이렇게 두어가는 수, 이러한 단순한 수법으로는 절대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유일한 방법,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일단 정답의 첫 수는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거 먹여치겠어요. 자, 이 두 점 잡히면 안 되니까 일단 백 입장에서 여기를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자, 지금 여길 지키는 것은 똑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백이 살아가죠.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 여기까지 무조건 단수를 쳐야 돼요. 자, 그러면 백도 있는 수가 있고요. 또는 여기로 돌려치는 수가 있는데, 일단 백이 욕심을 내서 돌려치게 된다면 흑은 당연히 이 돌을 잡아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흑 입장에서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버리기만 하더라도, 자, 이거 붙여오면 이어요. 단수 치면 때려내서 이곳이 옥집이기 때문에 여기 백은 한 집밖에 만들어낼 수가 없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당연히 이곳을 단수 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누가 여길 쳐, 여길 연결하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자, 여기를 연결했을 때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그 이유는 이곳을 지키자니 여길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한 집을 내면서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근데 이 석점이 잡혀서는 여기 있는 백돌을 도대체가 잡으러 갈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러한 수순들이 모두 정답 수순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먹여치기하고 잡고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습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 쳐봤자 지금 이거 때려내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백이 이곳을 연결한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여길 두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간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뭔가 집을 없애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기가 막히게 잡는 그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 정답의 첫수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빈삼각의 묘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 백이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지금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덥석 이곳부터 단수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무지하게 많이 계세요. 자, 이거 단수 치면 완전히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건데, 자, 이곳을 잡았을 때, 자, 지금 이곳으로 급소 치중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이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단수 치면 절대로 단수 치면 안 돼요. 그러면 흑에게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넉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만약에 이 돌을 잡았다. 그러면 이제는 보이시죠? 이곳을 끊어가면서 여기 있는 돌을 후절수로 잡는 환상적인 수순이 있어요. 그리고 백이 지금 이곳을 잡게 되면 어차피 급소치중 들어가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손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도대체 잡을 수 없어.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수를 생각하시고 있고 여기를 연결하고, 자, 이렇게 지금 살려주는 이러한 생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냥 여기 석점을 살리는 이러한 판단을 내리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악착같이 여기 있는 백돌을 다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그 정답의 첫수, 일단 이곳 단수 치는 수까지는 우리가 예상을 했고요. 자, 이곳을 때려냈을 때 많은 분들이 이곳까지는 어느 정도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백이 이곳을 연결했을 때 흑이 상당히 어렵죠. 자, 이곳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니까 정말 이 장면에서는 우리가 고정관념을 깨는 환상적인 수순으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 수순, 여러분들 제가 정답도 수순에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 수순을 꼭 기억하신다면 정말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